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신동아 전남방송뉴스 권민아입니다. 광주광역시는 지난 칠월 십구일 산업통상자원부가 공고한 미래형 스마트그리드 실증연구사업에 최종 선정돼 SK텔레콤 컨소시엄과 함께 시월부터 사 년간 새로운 전력 분야 서비스를 실증할 계획입니다. 이번 사업은 총 이백칠십일억 원을 투자해 새로운 전력 서비스 모델을 개발, 확산하기 위한 실증 사업으로 이천이십삼 년까지 수요자 중심의 에너지 소비가 가능한 기반을 마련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스마트그리드 체험단지 내 신전력 서비스 적용은 현재의 법 제도하에서는 구현이 어려운 상황으로 이를 극복하기 위해 규제 샌드박스 적용과 시의 지역특화발전특구에 대한 규제특례법 등을 통해 제도 개선을 추진할 계획입니다. 손경종 시 전략산업국장은 광주시는 국내 유일의 에너지 신사업 메카도시 조성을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을 계획이다라고 말했습니다.